안녕하세요. 박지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용접의 기본 자세와 가용접법, 가용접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솔리드 와이어 용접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오늘은 솔리드 와이어 용접법의 아래 보기 맞대기 용접과 수평 맞대기 용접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그럼 명장님 만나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장진환 명장입니다. 우리는 지난 삼 차시 때 씨오투 가스 아크 용접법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학습했었습니다. 그중 박판 용접이나 전자세 용접에서부터 고전류에 의한 후판 용접까지 가장 널리 사용되는 씨오투 가스 아크 용접 방법인 솔리드 와이어 방식에 대해서도 배웠었죠. 먼저 일지 아래보기 맞대기 backfeed 씨오투 용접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순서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용접기를 설치하고 용접기의 부속 장치를 조립합니다. 송급 장치를 설치 또 조립합니다. 와이어를 장착하고 토치를 설치 조립합니다. 그리고 씨오투 가스 밸브를 열고 전류 및 전압을 조절하여 아크를 발생시켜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장비가 준비되었으면 아래보기 맞대기 backfeed 용접을 시작합니다. 우선 모재를 조립합니다. 먼저 두 쪽의 시편을 용접 개선면과 용접 주변 십 밀리미터 정도를 그라인딩으로 청정합니다.
가용접을 하기 위해 지그로 두 쪽의 모재를 구속 고정시킵니다. 이제 가용접을 합니다. 이면 비드 요구 시 루트 간격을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두도록 하고 가용접 후 역변형을 삼, 사 도 줍니다. 즉 약 V자 형태로 조립을 합니다. 다음으로 아래보기 일 층 비드를 놓습니다. 이때 작업각 사십오 도, 진행각 칠십, 팔십 도를 유지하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후진합니다. 진행각이 너무 작거나 와이어 돌출 길이가 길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백 비드 용접 시에는 전류를 본 용접보다 약간 낮게 사용합니다. 이 층 용접은 일 층 비드와 충분한 융합이 이루어지도록 위빙 시 양 끝을 약간씩 머무는 기분으로 합니다. 표면 용접은 여성고가 삼 밀리미터 이하로 되도록 합니다. 일지 아래보기 맞대기 다층 용접법은 아래보기 맞대기 용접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여러 층을 작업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층간 온도 체크입니다. 한 층을 작업하고 난 후마다 체크합니다. 층간 온도 체크를 지키지 않으면 모재가 산화되어 품질에 영향을 주어 파괴시험 또는 비파괴 시험 때 결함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이지 수평자세 맞대기 백 비드 씨오투 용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지 모재를 조립합니다. 먼저 두 쪽의 시편을 용접 개선면과 용접 주변 십 밀리미터 정도를 역시 그라인더로 청정합니다. 가용접을 하기 위해 지그로 두 쪽의 모재를 구속 고정시킵니다.
가용접을 합니다. 이면 비드 요구 시 루트 간격을 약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도록 하고 가용접 후 역변형을 삼, 사 도 줍니다. 다음으로 이지 수평 자세 맞대기 비드를 놓습니다. 이때 작업각 구십 도, 진행각 칠십 도에서 구십 도를 유지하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후진합니다. 위쪽과 아래쪽의 모재가 고르게 용융되도록 상하 이빙의 끝에서 잠깐씩 머무는 기분으로 합니다. 이지 수평 자세 맞대기 다층 용접법은 수평 자세 맞대기 용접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여러 층을 작업하는 것입니다. 아래보기 다층 용접과 마찬가지로 이때도 층간 온도는 반드시 체크합니다. 한 층을 작업하고 난 후마다 체크합니다. 층간 온도 체크를 지키지 않으면 모재가 산화되어 품질에 영향을 주고 파괴시험 또는 비파괴시험 때 결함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솔리드 와이어 용접법의 일 지 아래 보기 맞대기 용접과 이 지 수평자세 맞대기 용접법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솔리드 와이어 용접법의 삼 지 수직자세 맞대기 용접법과 T형 필렛 자세 용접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